Hi. 안녕하세요. 오늘 스케줄 끝나고 숙소로 왔습니다. 오늘은 성균관대학교에서 축제를 하고 왔는데 재밌게 잘 하고 왔습니다. 오늘 셀카 찍었는데 나중에 어디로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아마 오늘은 유토피아를 추가해서 불렀습니다. Bouncy하고 이어서 하는 거라 좀 걱정이 됐는데 괜찮았어요. 오늘은 머리를 묶었는데 저한테는 안 보이거든요. 어떠세요? 저한테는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중대 발표합니다. 동물의 숲 레고를 3개나 더 샀다고요. 와, 호응이 왜 그러시죠? 호응이 왜 그러시죠? 지금 되게 실망하신 것 같은데. 또 이제 기회가 되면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이걸 만드는데 원래 그냥 이것만 만들고 끝내려고 했어요. 근데 만들면서 너무 재밌던 거예요. 에이티니랑 이렇게 만들면서 하는 게 다시 레고에 빠졌습니다. 지금 제 장식장에 힘들게 넣어놨거든요. 나중에 그 세 개도 더 만들면 딱 넣고. 그리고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KK가 무려 들어있습니다. 광장을 KK가 들어있는 거랑 하나가 뭐였지? 아무튼 두 개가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구하고 말 거야. 그리고 젤다의 전설 레고가 나왔더라고요. 바로 선주문 해버렸어요. 그게 아이디어스 상품이라고 그냥 일반 분들께서 이제 창작을 해서 이제 약간 뭐 내부 투표로 정하는 그런 거래요. 근데 이번에 젤다가 딱 나온다 해가지고 딱 봤는데 너무 예쁜 거죠. 그래가지고 제 이 맨 밑에 칸은 저의 약간 1, 2, 3, 4층이 있는데 2, 3, 4층은 스타워즈 칸으로 하고 1층은 저의 약간 닌텐도, 어쩌다 보니 닌텐도 돼버렸네. 그랬습니다. 네, 장식장 자리가 지금 곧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요. 시간의 오카리나라는 거랑 야생의 숨결이라는 거랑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만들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laughs> 제 취미 얘기를 좀 넘어가서 저희가 이제 티저가 나왔죠. 두 번째 티저가. 타조를 제가 타고 있었는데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도 스포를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 이따가 라이브 잘 보시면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제가 스포한 게 지금 되게 많거든요. 나중에. 아무튼 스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꽁지 머리도 스포냐고요? 그런가? 잘생긴 게 스포인가? <laughs> 그럴 수도. 정말 타조 이름이 뭐냐고요? 타조를 딱히 이름을 짓진 않았는데 타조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민기라고요? 송민기라고요? 이타다키 마스라고요? 따초? 떵조? 타당? 떵조타? 떵조타 좋은데? 떵조타 거꾸로 읽으면 타조떵이잖아요. 재밌네. 떵조타로 할게요. 떵조타. 재밌구만. 오늘의 TMI요? 오늘의 TMI는 오늘 준비 시간이 좀 오후라서 점심 먹고 이제 딱 운동을 했는데 그 천국의 계단이란 걸 탔거든요. 진짜 천국 갔다 왔어요. 한 15분만 탔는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 잠깐 천국을 보고 왔습니다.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거 진짜 오래 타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어제 좀 중요한 스케줄을 하고 왔어가지고 좀 되게 늦게 끝났거든요. 그렇습니다. 반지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저는 하고 나면 항상 제 방 책상 위에 이렇게 케이스에 꽂아둡니다. 제가 액세서리 끼는 거 되게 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스케줄 할 때마다 좀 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속삭거리네. 오늘 무대를 목을 많이 쓰고 와서 좀 조심하고 있어요. 팬미팅 듣고 뭐냐고요? 얼추 정해지긴 했는데 확실해지면 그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듣기로는 있다고 들었는데 없을 수도 있을까? 제가 마지막에 들었을 때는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저희가 8명 다 같이 회의할 때 나온 거라 만약에 제가 못 들었으면은 바뀌었을 수도 있겠네요. 민기가 없다고 했다고요? 같이 들었는데? 아닌가? 그럼 민기한테 따로 얘기해 주셨나? 없다고? 모르겠네요. 아무튼 확정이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닌가? 밥을 시켰는데 온 줄 알고. 뭐 시켰냐고요? 치킨 시켰.
치킨 시켰어요. 저 뮤직비디오에 치킨이 또 나오잖아요. 10시 반 최고의 선택. 그래서 좀 약간 구운 위주로 시켰습니다. 튀긴 거 말고. 아침에 또 운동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오늘 좀 늦게 잘 것 같아서 아무튼 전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빠이빠이. 선업티 봤냐고요? 저 지금 5화까지 봤어요. 아니, 간다 해놓고. 빠이빠이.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